<clears throat> 산초나무에 이제 거미줄 같이 요렇게 산초순 위에 거미줄을 치는 데를 찾아보면 요런 벌레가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이 이렇게 거미줄을 치고 여기다가 이제 이 친구들이 여기다가 알 까고, 그러면은 요 끝에 순이 안 자라게 됩니다. 그래서 이놈들을 잡아주고 요 거미줄을 제거해 줘야 되는데, 지금 요 나무에 유독 지금 많습니다. 여기도 지금 한 마리 있을 테고요. 여기 조그만 거 한 마리가 이렇게 있죠. 요 끝에 거미줄을 치면 순이 못 자라요. 애갈아지고요. 여기도 한 마리 이렇게 거미줄 끝에 치는 거 보면은 무조건 요거 한 마리 이렇게 있습니다. 요놈들을 무조건 잡아줘야 돼요. 잡아주고 요 끝에, 요 순 나오는 끝에 거미줄을 제거해 줘야 자라지, 안 그러면은 요 끝이 애갈아져 가지고 순이 정상 발육을 못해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 한 가지가, 그러니까 한 산초나무 한 송이가 없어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산초나무마다 요런 거미줄이 있다 그러면은 예의주시해 가지고 반드시 잡아주고 거미줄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요 나무에는 한 요렇게 거미줄 있는 거 반드시 잡아주고 요 거미줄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이게 병충해는 아니지만 요렇게 거미줄 집어넣게 되면은 끝순이 자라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산초 수확에 아주 치명적인 손해를 끼치는 거가 요 애벌레들이 알을 까는 겁니다. 이렇게 알만 까버리면 괜찮은데 요 놈들이 끝순에다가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? 요 파란 애벌레가 한 마리씩 있는 거, 이거 반드시 제거하고 요 끝순이 제대로 이렇게 못 자라게 돼요. 요 끝순을 갖다가 말아가지고 거미줄을 치는 바람에, 그래서 항상 요거는 해주고 거미줄을 제거해 줘야 된다는 거, 그거 <laughs> 잘 봐두시길 바랍니다.
요 나방인가 보네요. 요 인자 그 조그만 나방이 거기다 이렇게 거미를 알을 나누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산초나무 해충 중에 그 산초 순 끝에다가 알을 낳는 그 나방 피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